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저는 법륜스님과 함께하는 행복학교 참가자 정명주입니다.
참가자 김순희입니다. 그냥 하루하루가 애들을 키우면서 되게 힘들다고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요즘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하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수업 시간에 어떤 게 꿈이냐고 하면 세탁소 주인이 되겠다고. 행복학교 오면 그냥 마음의 청소를 하는 것 같아요, 제가.
엄마가 좀 착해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
불안해하고 떨고 두려워하고 안절부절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제 내면에 조금 생기는 것 같은 거예요. 이제 행복 연습을 하면서 그냥 제 상태만 알려주니까 저희 아이가 아, 나는 이래 이래서 이렇게 했다고 그냥 자기도 자기 상태를 알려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조금 이해가 되고. 여러분, 행복학교 오세요. 진짜 진짜 행복합니다.
행복학교로 좋으니깐요. <laughs>